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은혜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다못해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고 나아오면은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고 나아올 때에 하나님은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와 그리고 자비를 베푸실지 여러분 궁금하지 아니하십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하심을 여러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극심한 압제와 강포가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라며, 여기서 종일 나를 삼키려 했다라는 것은 그냥 끊임없이 다윗을 괴롭히고 그 공포와 그리고 그 압제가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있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이것은 다윗이 진심으로 두렵고 떨렸다. 왜? 자신의 목숨이 여기서 끝나나 보다라고 다윗은 진심으로 그렇게 느꼈기 때문이에요. 그때 다윗이 한 것은 바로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고 다윗의 의지고 다윗의 각오 결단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이제 내가 죽게 생겼구나라고 할 때에 다윗은 내가 오직 주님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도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것이 우리가 두려워하는 날이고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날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내가 주를 의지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스데반